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블라스트 코인입니다. 우선 이 블라스트 코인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의 차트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 전에 나왔던 하락이 워낙 큰 폭으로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앞으로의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요. 제가 한분한분이 케이스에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 먼저 이 블라스트 코인에 관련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이 차트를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된다라는 건데요. 자, 현재 이 블라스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드렸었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현재 이 블라스트 코인 펌핑을 계속해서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해당 자료와 이 차트를 비교해가면서 확인해본 결과 현재 자리에서도 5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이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저 또한 이 자료를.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17-7931로 블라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정보가 이 시장에 영향을 줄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선착순 20명 한정해서 제공해 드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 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결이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홀더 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시고 저한테 문자 남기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어지는 영상 확인해보시면 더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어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웰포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웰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파란색 다이아몬드로 표시를 합니다. 올해가 들어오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을 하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모두 사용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봤을 때, 이 봉크 코인이 웰포스 신호 발생한 이후 256% 상승, 빅타임 코인이 웰포스 신호 이후 70% 상승, 헤데라 코인이 웰포스 신호 이후 130% 상승, 퍼트 펭귄 코인이 215% 상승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무료로 지급해 드릴 거고요. 신청 방법은 화면 중앙제 개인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